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엉덩이 딱대.
자, 그러면 또 준비되셨나요, 지금?
버프 돌려주세요. 버프.
그리고 캐시 삭제 한번 하세요. 캐시 삭제.
와서 맨 밑에 팔 먼저 깰게요. 파티원들 위치 보이니까. 오, 렉 많이 걸리네.
음, 좀 걸린다.
최대한 많이 잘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은 바로바로 써주세요.
머리 위에 표시 보고 쓰면 늦고 딜 보시다가 미스가 보인다 싶으면 바로 누르시면 돼요.
피카츄 찌릭찌릭 라이트닝 쇼크 찡 찡.
<laughs> 무슨 말인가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모를 거야. 나는 레벨 백삼십까지 파워 스트라이크만 써가지고 이렇게 새로 스킬 생긴 게 너무 신기하거든요. 깨졌다 일 번.
네.
원격분들 한 칸 올라와 주세요. 발판.
자, 그거 지금 봉인 풀어주세요, 빨리.
이거 원격분들 그 밑에 스킬봉이 맞거든요. 아까 일 층은 안 맞는데 그 만통 쓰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 팀 dispel 빠르다.
그리고 귀찮더라도 원격분들 바로 깨졌다.
어, 그 바로 깨졌어. 샵.
어, 깨졌어.
삼 파티 이동할게요.
삼 파티 다 일로 와요.
오른쪽으로.
삼 파티 일로 와요. 다.
지금 팔 이십 분 만에 깼거든요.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페이스 나올 거예요. 이대로 가면. 아, 저거 몸박 안.
아, 죽는다, 죽는다.
어, 위험해.
아, 죽었다, 저걸. 아. 여기 아이디 뭐예요, 비조님?
네, 그 파티 넘어가셔서.
살렸다. 파티 강퇴할게요.
네, 내려와 주세요, 밑으로.
네.
네.
아,
지금 우리 그러면 지금 포도는 다 죽었나?
아니야, 지금 탈모형님 남았어.
꼭 살아서 크스 드세요. 살아남았으면 크스 십, 이십 다 먹을 수 있어요. 한 번에 지금. 어.
어?
어, 야, 크스 나왔다.
어!
뭐, 훈수 나왔네?
트스, 트스.
이거 근데 십짜리 아니에요?
와, 트스 십 나왔다. 이야.
버티고 트스 사냥 갑니다.
저 자투 먹어도 돼요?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리트 하실 분 없죠?
없으면 제가 먹습니다.
네요. 이거 잠옷 안 잡고 아몬 눌러도 되죠?
과연,
어, 나가자 그냥.
야, 이게 뭐야?
아.
오비 왜 이래? 명중 일 떨어졌다. 했는데 명중이 일이 떨어졌네? 운수 좋은 날인가? 어때, 다음 시간에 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직 난 못 먹었어. 다쿰 겨우겨우 깼는데 어차를 못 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영웅 아담께서 저의 정말 슬픈 사연을 듣고 여기 껴주셨습니다. 오늘은 다를 겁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열 시 육 분 입장했습니다. 엑스이 이거 어떻게 읽어요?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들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어제 너무 배고팠어요. 점심.
쓰니까 금방 끝날 겁니다. 뭐 팔라딘 한 명이 뭐가 그렇게 할 수 있냐 하지만 쇼미 와추가 해드리죠. 왔다.
뭐야, 뭐야.
어, 징어 형 파탈.
아, 근데 난 이게 큰 문제라고 생각 안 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 뭐 어드밴스 차지 배우면 팔 세 개 때릴 것 같아.
저 브랜디집 소리 찰진 거 봐. 얼마나 고마운 거야. 크루까지 거의 그 원툴이었잖아. 와, 저렇게 넘어가네. 재밌네 저거.
열두 시 전에 퇴근하겠는데.
이 정도면 될라나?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저 떡국 먹었어요. 저는 떡을 좋아하거든요. 떡볶이 이런 거.
떡국에 만두 들어가 있었나요?
어, 만두 들어가 있었어요.
아, 필수, 필수, 필수.
왜 과거에 이 직업이 천대받았는지 억울하기도 합니다. 멋이 없어서. 용기사는 너무 멋있었고 파이터는 뭔가 주인공의 상징이었고 얘가 애매했어.
혼테일 때 안 좋았나?
혼테일 때 안 말잖아요.
혼테일 때 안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혼테일.
그냥 혼테일에서 그 머리가 안 닿았어요.
아, 근데 이번에 블래스트 상향해서 닿을라나?
예, 네, 그것 때문에 상향한 걸걸요?
끝이다.
제발.
제발. 뭐가 뜬다. 떴긴 떴는데.
제발!
버서크다, 버서크 일단은.
뭐야 이게. 자쿠메 투구도 두 개밖에 안 떴어.
아, 근데 특사 왜 안 나오나 진짜 미치겠다.
저 클로니안 엑스는 또 뭐야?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일단은 슈퍼님부터 먼저.
슈퍼님 하오면
제발! 제발 이것도 하옵? 하옵? 오, 다, 어, 힘! 아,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음, 힘 일 하옵인데 명중은 그래도 올라갔네요.
제발 진짜.
나이스!
뭐야, 뭐야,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어, 축하드립니다.
그런 거 없지 않나요? <laughs> 여기 있어요. 제가 채팅방 올려놨어요.
Hi hi요.
네요.
Dispel 좀 빨리 써달라고 하고 싶은데 아, 말은 했는데 이거.
그거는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 받는 이상한 문화가 생겼네.
아니, 그냥, 그냥 낭만이 없어진 거는 그냥 다 홀리 심볼이 다 원인이긴 하. 홀리 심볼로 인해서 예, 이제 자본이 투입되고 해야 되니까.
돈 받기 시작할 때부터.
아니, 노경식 문제가 아니고 그냥 홀리 심볼이 없었어요. 이건 그냥 뭐 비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게 팩트긴 해서.
맞아.
홀리 심볼이 모든 폐악이 아니라 자본주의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가 들어온 거랑 똑같은 거죠. 아니, 아니 십 퍼센트로 해도 그 낭만이 없어지는 게 어쨌든 그 안에서 또 효율을 찾아. 그래서 돈을 더 받게 되지.
그거, 그거 떠줘. 오! 오!
어, 어!
오, 떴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보상!
와, 나이스.
보상! 보상!
와, 진짜.
보상!
어, 축하드립니다.
아, 보상.
어, 어떻게 썼었네?
아, 아대는,
나이스. 아.
일단, 일단 잠옷부터, 잠옷부터.
아대는 보이지도 않아요.
잠옷부터, 잠옷부터.
잠옷부터.
보상.
어, 진짜 축하드려요.
진짜 보상 받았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보상님.
감사합니다.
오, 죽었다. 감사합니다. 이 초, 이 초 끊겨서 오우 했는데 바로 죽어버렸네.
리저의 힘.
<coughs> 예, 뭔가 리점 있고 대충, 대충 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스턴 맞았어.
언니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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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오!
오, 존나 많이
오!
야, 씨발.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미친.
야, 야, 크리브 크리브.
뭐야?
크립은!
와, 뭐야, 뭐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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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뭐야? 뭐야?
쌤 한번 하시죠.
와, 크립은 레전드.
크립은 레전드다.
<laughs> 축하드립니다.